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스매시가입니다. 오랜만에 이렇게 얼굴을 들이밀고 인사드리게 됐는데, 아, 맨날 플레이 영상만 올리다가 이렇게 오랜만에 얼굴로 인사드리게 됐습니다. 저 이렇게 좀 인사드린 이유는, 음, 요넥스 패널단으로 이 년 연속으로 활동을 하고 있거든요. 근데 이번에 또 요넥스에서 이 년 연속으로, 어, 드라마 너에게 가는 속도 사백구십삼 킬로미터가 또 요넥스 후원으로 이번에 이제 방영이 시작이 됐고요. 일단 배드민턴 드라마고, 그리고 팀 이름이 유니스더라고요. 요넥스, 유니스 뭔가 비슷한 것 같은데 <laughs> 그만큼 요넥스가 얼마나 많은 어떤 자본을 투자해서, 아, 배드민턴의 어떤 운동의 활성화에 또 기여를 하고 있는지 느낄 수 있는 지점이어서, 어, 굉장히 대단하다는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. 여자 주인공은 어린 나이에 전 세계를 휩쓴 그런 선수로 등장을 하는데, 아, 보자마자 저는 안세영 선수가 떠올랐습니다. 안세영 선수가 우리가 열일곱 살 정도부터 굉장히 두각을 드러냈던 모습을 봐서 안세영 선수가 모델이 아닐까 생각을 좀 했었고, 두 번째 남자 주인공은 뭐, 뭐 운동에 목숨을 걸지 말자 하고 또 나가는 모습에 또 이용대 선수가 떠올랐습니다. 그래서 우리 이용대 선수도, 아, 국가대표를 은퇴하고 재밌게 운동을 하기 위해서 요넥스 팀으로 활동하고 또 개인적으로 출전을 하고 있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롤모델이 아닐까 생각을 좀 하게 됐고요. 사실 뭐 지난번에 라켓소년단과 비교를 안 할 수가 없는데, 아무래도 셔틀콕은 또 갑자기 우리 배우님들이 선수가 될 수는 없잖아요. 이렇게 그래프를 이용한 걸 좀 눈치챌 수 있었는데, 뭐 자세는 그래도 조금 선수 같아야죠. 라켓소년단은 살짝 조금, 조금 어색한 부분이 없잖아 있었는데, 이번에 이 너가속은, 음, 배우분들이 열심히 연습을 하셨는지, 어, 점프 스매시라든 이런 모습들이 정말, 어, 연습 많이 한 그런 폼과 자세가 나와서 조금 실감 가면서 집중이 되는 그런 부분이 대단하다 말씀드리고 싶고요. 연습을 정말 열심히 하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저는 아무래도 패널단이다 보니까 패널단은 어떤 의류나 용품을 좀 많이, 어, 리뷰를 하게 되는데요. 처음 경기에 등장했던 이 네, 의류는 제가 얼마 전 그 이천이십이 년 에스에스 시즌 또 의류 첫 번째로 보여드렸던 그 디자인인데, 가장 또 멋있었고 가장 이번 시즌에 요넥스가 밀었던, 어, 디자인이었었는데, 우리 남자 선수들이 다들 입고 있어서 굉장히 좀, 음, 반가웠었고요. 좀 흥미있었던 장면이었었고, 어, 제가 입어본 결과 그 의류는 정말 재질도 좋고 디자인도 멋있고 동호인인 제가 입어도, 어, 굉장히 좀 좋았던 그런 의류이기 때문에, 어, 드라마 보면서 음, 그래, 어, 저 정도는 뭐 선수들이 입을 수도 있지라는 생각에, 아, 또 굉장히 반가웠던 말씀 드리고 싶고, 두 번째로 이 의류 티셔츠가 많이 등장을 했는데요. 또 중간에 유니스랑 로고까지 바뀌어서, 아, 굉장히 반가웠었고, 요 디자인은 제가 알기로 요넥스에서 이번 시즌에 두 번째로, 아, 밀었던 디자인입니다. 흰색 바탕에, 아, 이렇게 좀 파스텔 톤의 선이 들어가 있고, 또 왼쪽에 회색이 들어가 있어서 부드러움과 감이 같이 느껴지는 그런, 어, 디자인이었었고, 저도 요즘에 많이 입고 있는데요. 또 얼마 전 리뷰에도 보여드렸었고요. 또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해서 반가웠던, 어, 그런 거였습니다. 그 다음에 이번에 트레이닝복에 많이 집중을 하게 됐어요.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도 요넥스가 이번 시즌에, 어, 굉장히 많은 티셔츠 디자인, 디자인이 등장을 하면서 어떤 티셔츠를 입을까 많이 고민하다 보니까 트레이닝복이 많이 눈이 안 갔던 건 사실이거든요. 근데 이번에 드라마 안에서 어, 트레이닝복이 많이 등장을 했는데 우리 출연진들 입은 모습 보니까 굉장히 멋있고 예쁜 모습이 있어서 어, 저는 트레이닝복을 좀 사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했었지만, 새벽에 운동하신 분들은 트레이닝복이 또 많이 필요하니까 활용하시면 도움이 될 거라 말씀드리고 싶고요. 네, 어쨌거나 이번에 굉장히 또 뭐 요즘에 좀 많이 만연하는 막장 드라마나 <laughs> 뭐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저희가 좋아하는 배드민턴을 주제로 한 아, 어떤 그런 풋풋한 청년들의 아, 드라마에서 굉장히 보기 좋았고요. 결론은 좀 어떻게 보면 뻔할 수도 있죠. 뭐 이렇게 남녀가 팀이 돼서 우승하고 금메달 따는 게 아닐까 저는 좀 예상을 하는데, 예상이 가지만 그래 정말 보면서 가슴 뛰고 풋풋한 깨끗한 그런 드라마를 보고 싶으신 분들은 끝까지 잘 챙겨보시면서 또 요넥스의 제품도 보는 그런 재미가 있으니까 잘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스매시가이였습니다.